입력 이천십구 점 영일 점 이오영팔 공사 박항서, 잘안되네 두바이서. 올른 뉴시스 권혁진 김동현 기자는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축구대 표팀이 이천십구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아시안컵 팔 강에서 일본에서 패했다. 베트남은 이십사일 한국 시간 유에이이 두바이의 알막툼 스타디움에서 열린 대회 팔 강전에서 일본에 영에서 일로 졌다. 후반 십일 분 도안니 치에게 내준 페널티킥이 결승골이 됐다. 베트남은 막판 공세를 퍼부었지 만승부를 뒤집을 수 없었다. 베트남은 지난해 십이월 이천십팔 아세안 축구연맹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 우승으로 잔뜩 기세가 오른 상태에서 이번 대회에 도전장을 내밀었다. 대회 D조에서 이란, 이라크, 예멘과 속해가 시박길이 예상됐다. 하지만 일 승 이 패의 성적으로 조 삼 위를 달성, 페어 플레이 포인트에서 앞서며 당초 목표였던 조별 예선을 통과했다. 점일 육 강에서 노주를 꺾은 요르단과 만났다. 이 경기서 베트남은 승부차기 승리로 기세를 이어갔다. 사상 첫 사 강 진출을 노렸지만 아쉽게 고배를 마셨다. 일본은 지난 이천십일 년 대회 이후 두 대회 만에 준결승 무대를 밟았다. 경기전만 해도 일본이 우세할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이었다. 객관적 평가 요소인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에서 일본 오십 위, 이 베트남 백 위에 크게 앞선 데다가 역대 전적도 일본이 삼 전전승으로 압도했다. 하지만 전반 경기 양상은 팽팽했다. 일본이 시바사키가 쿠를 중심으로 공을 점유하면서 베트남을 압박했지만 위협적인 장면에 거의 만들지 못했다. 오히려 응구엔 꽁푸엉을 중심으로 한 베트남의 역습이 훨씬 날카로웠다. 꽁푸엉은 빠른 스피드로 일본을 괴롭혔다. 전반 이십삼 분 베트남 이 가슴을 쓸어내렸다. 코너킥 상황에서 시바사키가 올린 공을 요시다마 야가 머리로 밀어 넣었다. 하지만 비디오 판독 브이에이알 결과 요시다의 팔에 맞고 공이 들어간 것이 확인되며 골이 취소됐다. 베트남은 전반 삼십칠 분 판반뜨게 날카로운 슈팅이 골키퍼 곤 다슈이치에게 막혔다. 점이 분 뒤엔 일본 진영에서 꽝하이와 꽁푸엉 이연 달아 슈팅했지만 일본 수비진이 막아 냈다. 전반을 영에서 영으로 마쳤다. 후반 일본이 공격 전개 속도를 높였다. 정교한 패스가 살아나며 베트남의 힘을 뺐다. 오 분 만에 하라구치 겐키 의 슛으로 베트남의 골문을 위협했다. 점이 분 뒤 나온 엔도와타루 이중거리 슛은 베트남 골키퍼 당 반럼이 환상적인 선방으로 막아냈다. 계속 두드리 던 일본은 후반 십일 분 선제골을 만들었다. 하라구치의 패스를 받은 도안 이 페널티 박스를 돌파하던 과정에서 넘어졌다. 브이에이알 끝에 페널티킥이 선언됐다. 도안이 직접 키커로 나서 골망을 열었다. 후반 이십오 분 이지나 자 일본이 수비 라인을 내렸다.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겠다는 심산이었다. 베트남은 라인을 올려 꽁푸엉을 중심으로 빠른 역습을 시도했다. 수 비라인을 끌어올리기 위해 중거리 슛을 시도했지만 모두 골대를 벗어났다. 후반 막판 쯔엉이뉴엠 반투안에게 공을 전달했지만 슈팅으로 연결하지 못했다. 휘슬이 울리며 박항서매직 이막을 내렸다. 또 다른 팔 강전 에서는 이란이 중국을 삼에서 영으로 완파했다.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이란은 압도적인 전력의 우위를 앞세워 가볍게 사 강에 합류했다. 이란과 일본은 이십팔 일 아라인 스타디움에서 결승 진출을 다툰다. 슈팅수 십팔 오에서 알 수 있듯 이란이 일방적으로 중국을 몰아쳤다. 전반 십팔 분 메흐 디타레미가 선제골을 터뜨렸다. 사르다르 아즈문이 정확한 패스를 배달했다. 중국은 수비 실수에 골을 헌납했다. 전반 삼십일 분 에이스 아즈문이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이란은 전반을 이에서 영으로 마쳤다. 후반에도 주도권을 놓치지 않은 이란은 추가 시간 세 번째 골로 대승을 완성했다. 콕, 야이츠, 한국언론 뉴스허브, 뉴시스통신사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